날씨 진짜 덥다.
어, 어, 완전 더워.
어후.
여름이야. 구월인데. 도착!
도착. 나 이거 맴 이거 먹고 싶어.
커피랑 튀김 들고.
예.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떡볶이랑 모든 튀김 시켰습니다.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이것은 멘보샤. 사과가 들어가 있어요. 엄청 커. 안에 청양고추가 들어있어요. 총 다섯 개입니다. 먹어볼게요. 냄새가 애플이야. 너가 먹. 튀김이랑 떡볶이요.
야, 아삭 소리가 나네.
음.
어때?
음, 나 멘보샤를 처음 먹어봐. 처음 먹어봐.
어때?
달달한데 맛있어.
맛있어? 어, 떡볶이. 맛있죠?
아. 음.
어때?
음, 좀 매워.
매콤하지?
응, 좀 매콤해. 근데 나 떡볶이 좋아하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후추 맛도 나고 맛있어.
역시 튀김은 찍먹이지.
맞아. 사장님께서 통새우 튀김을 새로 개발 중이시라고 해요. 저희 하나 주셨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안에 보여줘봐.
안에가 이게 새우가 들어있어요.
아, 그러네.
음, 이거 새우, 새우. 음, 맛있어.
김말이 안에 새우가 들어있는 거구나.
네, 맛있다. 이거 먹어봐.
음, 알았어.
이것만 그냥 먹어봐.
오동통통 씹히는 맛이 있네.
그치? 새우가 은근 커.
또니연이의 후기 시간.
또니 언니의 수제튀김이어가지고 그 김말이가 진짜 엄청 컸어요. 안에 청양고추도 들어있어서 매콤하고 더 맛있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사장, 어, 맞아.
질리지 않았어.
멘보샤 어땠어? 난, 응.
멘보샤가 그냥 한국산 토스트 느낌이었어. 최고였지.
응, 최고.
여기 튀김은 정말 맛있었어.
응, 튀김 진짜 맛있었어.
그리고 어, 떡볶이 맛있었어.
떡볶이 맛있었어. 응, 맛있었어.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분식이었지?
응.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안녕.
안녕, 맛있어요.